제 유튜브 촬영을 주 삼 회 정도 하거든요.
밤낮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.
새벽 한 두 시, 세 시 요 정도에 방송을 해서
하루 방송을 잘해도 그 다음날 또 뭐, 뭘 또 짜야 되고.
한 번 쉬면 조회수가 다시 돌아오는 게 조금 힘들다고.
최근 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
가끔은 조금 공허한 것 같아요.
좋아하는 이성이 생긴다면 후회 없이 표현하지 않을까요?
모든 게 다 잘 맞으면 좋은 인연으로 가, 발전하겠죠?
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면 당연히 진심으로 사귈 의향이 있죠.
취향이 맞는 사람들을 만나서 제 소중한 인연으로 네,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들뜨면서 왔던 것 같아요.
진짜 오니까 엄청 설렌다.
유튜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영상이 그냥 올라간다고?
분명히 우리는 영상을 찍는 건데 기분이 묘해가지고
천천히 녹아드는 거야. 이 분위기 속에 맞지?
마지막 키스가 언제죠?
키스 이상도 하셨습니까? 당신은 쓰레기입니까?
예?
나 너랑 되게 좋아.
아 진짜요?
살짝 심쿵했어요. 좀 달리 보였어?
되게 이뻐 보인다.
떨리더라고요. 그래서 한 커플이 생기려나?
저는 좋았는데 너무 그냥 오빠로만 생각하지 않을까.
묘하고 어색한 공기가 살짝.
비즈니스요. 사람 찾으러 온 거 다들 맞나요?
모두가 해피했으면 좋겠다.
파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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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잘했냐 그러면?
여보세요?
오! 진짜 왔네?